네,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송언니입니다. 다시 지난번에 이어서 에그베네딕트 이제 중간 단계에서 마무리까지 진행을 해보려고요. 지난번에 너무 얘기를 많이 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인사만 하고 얌전히 들어가 있으려고요. 음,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중간 단계에선 음, 어두운데 중간 톤? 어두운 톤 음영을 더 맞춰서 넣어주는 거죠. 덩어리 잘 생각해서 지금 제가 노른자에다가 약간 두께를 쪼르륵 주고 있듯이 그렇게 넣어주고, 네, 아마 다른 부분들에도 그 음영과 그림자 찾아주고 이런 부분들 진행을 할 거예요. 음, 마이크를 꺼야 되는데 또 뭔가 밤이 되니까 수다를 떨고 싶기도 하고 분명히 목이 좀 아픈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은 이거 보시는 분들은 오늘 어떤 하루셨어요? 음, 저는 이거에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날은 지금 여기가 다시 뭔가 코로나 때문에 완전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쉬게 된 첫날입니다. 네. 전 좀 집에 있는 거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집에 있고 싶어하고, 근데 사실 이렇게 하루 뭔가 멍 때리고 가만히 있으니까, 물론 집에서도 계속 뭔가를 하기는 했지만, 네, 누가 나오지 말라고 그래서 그런가? 자꾸 밖에 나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옆에 마트 한번 괜히 갔다 오고, 그래서 또 나가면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마스크를 꼭꼭 쓰고 마트를 갔다 오고. 사실 며칠 전에도 한번 이렇게 집에 있다가 아, 너무 답답해서 밤에 한 아홉 시? 열 시쯤? 괜히 동네 한 바퀴? 그러고 와서 뭔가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다들 지금 비슷하시려나? 예전에 영상으로 강의한 적이 있었었는데 그때는 음, 어떤 회사에서 뭔가 하는 거였는데 그때는 이렇게 영상이 사실 이거를 지금 딱 요 타이밍에 제가 올린 타이밍에 보시는 분들도 있고 일 년 후에 볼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여름에 볼 거고 어떤 사람은 뭐 겨울에 볼 거고 여러 가지니까 그런 얘기를 못 하겠던 것 같아요. 계절에 관계된 거, 뭐 요즘 흘러가는 거에 대한 거 어쨌든 이제 개인이 이렇게 제가 혼자 하는 거라서 제가 하고 싶은 아무 말이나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좀 신기하기도 한데요. 제가 첫 번째 영상에 목소리를 넣어본 다음에 듣고선 되게 화들짝 놀랐어요, 사실. 근데 또 게을러가지고 그걸 또 수정은 못하고 그냥 올리긴 했는데 아예 무슨 목소리가 이렇게 걸걸하게 나오고 잠겨있는지 하루 종일 뭔가 말을 하다가 또 이렇게 와가지고 얘기를 해서 그런지 약간 되게 가라앉고 어, 걸걸한 느낌이었거든요. 아니면 원래 그런데 제가 그렇게 안 생각해서 그런 건지 전 나름 꾀꼬리 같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목소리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지금 되게 탁한 것 같더라고. 듣는데 불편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뭔가 마이크에 대고 얘기하는 게 익숙해지면 좀 더 나아질 거라고 어, 전 믿고 싶거든요. 음, 근데 일부러 막 목소리를 또 꾸며서 막 낼 수는 없으니까 되게 간드러지게 한다든지 뭐 예쁘게 뭔가 저 잘 그런 거 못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또 들어보고선도 별로면 조금씩 그래도 수정은 해야겠다, 이런 목소리를 좀 목을 좀 아껴야 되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난번 영상 보고서는. 음, 이제 이렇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림자까지 다 진행이 됐네요. 아, 지금 먹기에는 좀 그런 메뉴군요, 이건. 이런 건 아마 브런치 때 수다 떨면서 여유롭게 따뜻한 햇살 받으면서 테라스에 있는 카페에서 먹어줘야 되는데 그런 게 언젠지 기억이 안 나네. 먹으면서 그거 진짜 먹으러 가서 이거 보면서 먹어도 재밌겠다. 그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음, 이 밤에 아니면 뭐 언젠지 모르겠지만 이거 보시는 분들이 누굴까? <laughs> 궁금하기는 한데 뭔가 그림을 보려고 찾아온 사람들인가? 아니면 뭘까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누구라도 보고서는 아, 이런 거 이렇게 쉽게 그냥 쓱 그릴 수 있구나 이런 거 생각하시고 또 따라 하시고 해서 도움이 되면 전 좋은 것 같아요.
말하는 거 별로면 아, 댓글에다가 말 좀 줄여라라고 써주시면 상처는 받겠지만 그래도 줄이는 게 낫다라는 걸 알게 되니까. 아니면 다음엔 좀 재밌는 얘기를 준비를 해야 되나? 음, 어쨌든 잠깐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그림 잘 끝까지 잘 봐주세요. 안녕. 짜잔. 다시 돌아왔습니다. 뭔가 목소리가 없으니까 좀, 어, 카톡 같다. 좀 이상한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laughs> 잘 보고 계셨나요? 어, 아마 이제 이렇게 그림, 간단한 그림들, 뭐 또 쉽게 이렇게 따라 그릴 수 있는 그림들 올리면서 그냥 제가 수업 때 못했던 어떤 얘기나 뭐 에피소드나 저의 얘기나 등등 이런 거 해가지고 그런 유튜브일 것 같아요. 그런 채널일 것 같아요. 네. 음, 아무튼 계속 뭔가 관심 있으면 또 찾아서 봐주시고 그러세요. 네. 이제 이런 거를 안 하고 또 안 보고 피하고 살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노력해 보려고요. 음, 오늘도 하루 잘 시작하거나 또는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시간 되세요. 안녕. 다음에 또 올게요.